삼 분 매매하고 컴퓨터 먹통돼서 급하게 재부팅했습니다. 버그인지 시계도 사라졌네요. 조이시티 이제 보니 전고점 돌파였는데 상승이 시원찮네요. 다음 종목인 한컴 엠디에스에서 또 나쁜 습관 나왔습니다. 갈자리에서 호가 똥똥하기만 하길래 쏘들거 눈치챘는데 습관적으로 바로 밑 삼만 팔백 원에 매도 찍어버렸습니다. 아모센스 너무 지지부진해서 팔았는데 바로 날개 달고 날아가네요. 다음 종목인데 차트랑 가격대 흡사해서 편집하면서 같은 종목인 줄 착각했네요. 삼아알미늄 폭포수를 선물해주더군요. 제주반도체 일 트, 이 트, 삼 트 오르나 했더니 또르르. 얘는 이상한 짓을 하던데요. 삼천 주? 그리고 오비고 움직임을 본 순간 이 녀석 발라먹으면 되겠다 싶었습니다. 그런데 오를 때 안 팔면 이렇게 됩니다. 그래도 시세 덜 나왔다는 확신이 있어서 계속 시도해보지만 또 나쁜 습관, 앞으로 손절 때는 저 아래에 걸어야겠습니다. 계속해서 시도해보지만 스탑로스 또 발동. 끈질기게 물어뜯다가 겨우 시세 받았습니다. 매수 금액 늘려보려고 한번 끊고 다시 매수합니다. 섣부르게 매수했다가 스탑로스 당했네요. 오비고라는 종목이 어려운 종목은 아니었는데 실력의 부족함을 통감했습니다. 더 오를지 아리송해서 반절만 매도해봤습니다. 브이아이까지는 갈 줄 알았는데 내리길래 나머지 물량 매도한 후 부계좌로 신나게 물고 뜯어서 삼십오만 원 더 수익 보고 마감했습니다.